맨홀 뚜껑 밟으면 안 되는 이유. 길을 걷다 맨홀 뚜껑을 밟는 일은 흔하죠. 그런데 이 뚜껑이 갑자기 튀어오르는 걸 본 적 있나요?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 일 서울 구의동 도로에서 실제로 맨홀 뚜껑이 폭발하며 하늘로 솟구치는 사고가 있었는데요. 맨홀 뚜껑 사고의 대표적 이유를 알아봅시다. 첫 번째 이유, 바로 하수관 내 가스 폭발입니다. 맨홀 아래에는 메탄 같은 가연성 가스가 쌓일 수 있는데 작은 불씨나 전기 스파크만으로도 엄청난 압력이 발생해 뚜껑이 날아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전선 합선입니다. 실제로 구의동 사고에서도 땅속 전깃줄에서 불이 붙으면서 내부 압력이 팽창해 맨홀 뚜껑이 튀어올랐습니다. 맨홀 안전선이 노후되거나 습기가 차면 합선이 일어나 불꽃이 튀고 이게 가스와 만나면 폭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폭우나 침수로 인한 압력 상승입니다. 갑자기 많은 비가 내리면 맨홀 안 수위가 급격히 올라가고 내부 압력이 뚜껑을 밀어올릴 수 있습니다. 이런 이유로 맨홀 뚜껑 위를 함부로 밟는 것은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. 혹시라도 맨홀에서 연기가 나거나 뚜껑이 들썩인다면 즉시 그 자리를 피하고 신고하세요. 아이들에게도 꼭 교육하시고 주변에도 공유해주세요.